이번에 설명드릴 메뉴는 회계 일, 기초등록, 카드 등록입니다. 카드 등록은 우리 회사에서 관리하는 카드를 등록하는 메뉴인데요. 신용카드 또는 체크카드를 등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새로운 카드를 등록할 때에는 하단에 신규 버튼을 눌러 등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신용카드 등록하는 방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 나오는 카드 코드와 같은 경우에는 카드 번호 열두 자리 숫자를 쭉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카드명은 카드를 관리할 명칭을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법인 신용카드 또는 신한카드 등 명칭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카드명 뒤에 카드 뒷번호 네 자리를 입력해 놓았는데 어, 카드명이 같은 경우 이렇게 뒷 네 자리를 입력해 카드를 구분하기 쉽도록 입력해 두었습니다. 카드 구분은 신용카드인 경우 신용카드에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업용 카드 구분은 회사 카드인지 개인 카드인지 구분해 주는 것입니다. 사업자용이면 Y, 개인이면 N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계정은 일반적으로 카드 분기에 쓰이는 미지급금 계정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계정 명칭을 직접 미지급금이라고 타이핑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돋보기 버튼을 눌러서 미지급금 계정을 찾아 클릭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적요는 카드에 관련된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보통 결제일이나 유효기간 같은 정보를 입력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체크카드 등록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크카드도 마찬가지로 카드 코드에 카드 번호 열두 자리를 넣어주시면 되고 카드명 또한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신용카드와 다른 점은 이 카드 구분 항목에서 체크카드로 체크를 해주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체크카드로 체크를 해주시게 되면 바로 아래에 결제계좌라는 선택지가 하나 더 나오게 되는데 여기에서 돋보기 버튼을 눌러 이 체크카드와 연결되어 있는 계좌를 클릭해 주셔야 합니다. 여기에 결제 계좌가 나오게 하려면 왼쪽 기초 등록에 계좌 등록에서 미리 통장 계좌를 등록을 해 놓으셔야 합니다. 체크카드의 계정도 마찬가지로 미지급금으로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